어, 기절이야, 근데.
오, 기절이네? 죽여버려.
에미사 죽은 거지? 어, 죽었네. 나이스. 나이스. 자리 좋다.
한쪽만, 너무 한쪽만 보지 마. 야, 왜 오른쪽은 안 봐?
이쪽에 있는 것 같아, 앞에.
아니, 한 마리가 아니잖아. <laughs> 네 마리 남았어, 네 마리.
치킨 못 먹을 것 같다.
어, 그렇네, 그렇네. 좆됐다.
1대1인 줄 알았어?
네.
<laughs>
좆됐다.
어디로 가야 되지?
미리 자리를 가, 갈 데를 봐.
그거만 보고 있어. 어.
숨을 데 봐야지, 숨을 데를. 돌로 빨리 뛰어라, 지금. 차라리. 이 앞에 큰 돌, 밑에.
저기요? 있을 것 같은데.
어, 거기. 어.
아니, 뭐, 어떻게 가야지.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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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왼쪽 발소리. 빨리 가. 여기 숨어. 밑에 있는 거 아니야?
밑에를 봐, 이제.
밑에, 오른쪽, 오른쪽. 어, 됐어.
Go go. 큰 바위, 큰 바위.
자기장 안 하냐?
뛰어, 뛰어, 뛰어. 큰 바위, 큰 바위, 큰 바위.
어.
큰 바위, 큰 바위.
갈 수 있어, 갈 수 있어.
Nice.
왼쪽 위. 총.
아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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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.
Nice. Nice. 던질 거 없냐?
제가 마지막이야.
예!
응.
Yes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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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therfucker!
야,
많이 불안했다.
야.
아, 5 kill, 5 kill, 5 kill.
치맛살 치킨도 다 얻어먹어보고.